안녕하세요. 이호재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되는 하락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겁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하락을 막기 위해 전 세계 단체와 정부에서 노력하고 있지만 하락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이 역대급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까지 코인으로 돈을 번 사람들 언제 벌었을까요? 바로 지금 같은 하락장 남들이 투자를 두려워할 때 차곡차곡 코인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계속 내려가는 코인을 보면 불안한 것도 사실이죠. 여러분 혹시 딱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Mais pourquoi 경이로운 수익을 볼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이 영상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영상 보신 분들 모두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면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금껏 그 어떤 전문가나 유튜버도 해주지 않았던 조금은 노골적이고 불편한 진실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그만큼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걸 모르시면 앞으로 거래소 세력들한테 계속 내피 같은 돈, 빼앗길 수밖에 없고 지금까지 몇 년간 해왔던 투자 방식으로 진입하시면 큰 돈을 벌수 있는 확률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다 잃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기존 투자 방식을 고집하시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막차에 올라타서 크게 수익을 올리고 이 지긋지긋한 코인 판을 졸업하는 투자 방법까지 화면에 보이시는 딱두 가지로 쉽게 설명 드리겠습니다 첫째 투자 방식을 고집하면 망하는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코인 시장 망할 겁니다. 정확하게는 제도권 밖으로 빠진 코인들은 수년 내에 대부분 상장 폐지될 거예요. 그 속에서 대부분 코인 투자자들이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폴카닷, 솔라나, 에이다 등 규모가 거대한 종목들도 포함됩니다. 여러분 작년까지는 아니더라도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장이 조금 이상하다는 거 느끼셨나요? 처음에는 알트코인들이 살짝 동반 상승하는 느낌이었는데 약간의 시간이 흐르고 보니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AI든 F3든 그 어떤 종목도 힘을 못쓰고 바닥없이 떨어졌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지만 기대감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문제의 심각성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대체 문제가 뭐냐? 전쟁, 경기침체, 투자기관들의 파산? 이게 악재가 아닙니다. 망한다, 어쩐다 해도 결국 비트코인은 1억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진짜 악재로 인한 시장 변동성이라면 비트코인 가격부터 떨어졌어야 합니다. 비트가 벌정한데 알트들만 계속해서 만족할 만한 상승이 나오질 않는다. 이 사태를 우리는 정확하게 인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20년도부터 미국이 발의를 시도한 법안, 암화폐 규제 강화 제도권 편입을 읽어보게 되면 해당 법안은 앞으로 미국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 모든 코인을 SEC가 담당하는 것을 골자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다음 내용을 추가로 보시면 알트코인 대부분이 증권의 성격을 가지는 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통화 이자율 같은 상품에 속한다는 점을 강조 공고하게 될 것, 이는 비트와 이더리움이 전통 투자 자산에 속하는 주식, 채권. 금, 은처럼 하나의 포트폴리오 상품으로서 받아들여진다는 의미로 이때부터 시작된 건데 우리가 아직 큰 사건이 없어서 체감을 못 하고 있는 거지 쉽게 말해 법적 요구 사항을 충족할 알트코인 이외는 다 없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외는 전부 위험하다는 거예요 22년도 법안 발의 시도 이후 별다른 일이 없었으니 괜찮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내용도 한번 추가해 봅시다 22년, 23년 어땠나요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붕괴되니까 모든 코인이 하나같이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심하게 하락한 코인은 마이너스 90% 이상까지도 하락을 하기도 했죠. 아주 참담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코인 시장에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장 폐지된 코인은 사실상 별로 없어요. 시장은 결국 신뢰성으로 먹고 사는 곳이기에 코인 시장 총 시청 규모를 감안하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대형 투자판인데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걸 함부로 날려버릴 수는 없다는 겁니다. 또 돈이 되는 시장을 굳이 없앨 이유가 있을까요? 22년, 23년, 24년, 24년 초. 초대형 하락 빙하 기간 동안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무너질 때 조건 충족 안 되는 알트코인 모조리 상장 폐지하면 앞으로 전문 투자 기업들을 제외하고 누가 이 코인을 하겠어요? 정부와 얽힌 전 세계 고래 세력들은 개미나 소규모 기업들을 털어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 기업들 다 빠지면 자기들끼리 돈을 어떻게 벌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꽝꽝 얼었던 빙하기에 자코인 대규모 상장 폐지 안 하고 냅둔 건 시장 자체가 신뢰를 잃어서는 안 되니까 2년간 유예를. 시켜놓은 것이지 절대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알트코인들이 대규모 상장 폐지될 이유 그두 번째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승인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 ETF 인덱스 펀드 거래소 상장시켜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든 펀드입니다. 평소 코인 시장에 대한 위험부담 때문에 투자를 하지 않는 기업이나 재력가, 슈퍼 개미들도 기꺼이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안전한 투자 시장이라는 이미지를 확인시켜준 겁니다. 예전 코인 시장이 불장이 주기적으로 일어났던 것은 굵직굵직한 투자기관들의 자금, 예를 들면 그레이스케일이라든지 이런 초대형 세력들이 운전하는 알트코인들로 대규모 상승이 발생했던 건데 이제는 그들도 ETF 상품에 집중하고 더 많은 재력과 고객들, 이 상품 투자에 끌어들이기 위해 집중하는 것 말고는 알트코인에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강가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코인 투자 좀 해볼까 했던 중소기업들까지 굳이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코인 거래소에 진입하는 게 아니라 안전한 ETF 상품을 통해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비중을 높여 투자한다는 말입니다. 그게 지금 바이낸스 건, 업비트 건, 알트코인들이 갈수록 빠지는데 비트코인은 어떤 악재가 터져도 버틸 수 있고, 즉, 자금을 전부 빼내. 비트코인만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알트코인 호재 있으면 폭등한다? 다시 불장 온다? 지금 흐름에 있어서는 아주 뜬구름 잡는 허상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기관들 관심이 다 끊기면 사라지게 돼 있어요. 향후 몇 년간은 ETF 승인되는 코인들만 오르는 사태가 발생할 거고 그 기간 동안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회사 운영이 어려워져 못 버티는 종목들은 100%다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크게 물려있는 종목들 내가 진짜 앞으로 전망이 좋다 해서 사 놓은 그런 종목들, 풀카닷, 에이다, 솔라나, 심지어 지금 국내에서 인기가 제일 많다는 리플, 도지, 시바 이런 모든 코인들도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다? 거짓말 같겠지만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저보고 당신이 솔라나에 대해 뭘 알아, 에이다 비전에 대해 뭘 알아, 사실 홀더분들께는 죄송합니다. 요즘 불장 올 거라고 기다리는 유튜브 영상들 참 많죠 곧 온다 슈퍼불장 온다 알트코인들 잡아라 불장이 물론 오긴 올 겁니다 왜냐 일반 서민개미 투자자들 돈 털어먹기 아주 좋은 장이기 때문이죠 지금 상장되어 있는 수많은 자코인들 회사 위치도 확인 안 되는 종목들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돈 장난하는 기간 올해 조만간 꼭올 거예요 찌라시들 엄청 돌고 있습니다 한번 쭉 올려서 시체 양산하고 회생 불가한 수준으로 만들 코인들 지금 너무 많아요. 잡코인 크게 물리신 분들은 딱그 타이밍 한번 기다리세요. 그 불장 끝나면 앞으로 상장 폐지 수습 및몇 년을 기다려도 좋은 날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단히 생각해보세요. 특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 주식해보셨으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알트코인들이 왜 망할 수 밖에 없냐? 갈수록 관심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아예 발길이 끊기고 있어요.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릴 신개념 투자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알트코인들이 왜 망할 것이냐? 젊은층들 요즘 한 30대까지는 젊다고 하니까 이 30대까지 테두리 안에 넣어볼게요. 바로 이 2030층들이 관심이 없어. 예전부터 주식 부동산 투자하신 70년대 생 이상의 개미들이 해왔던 투자 패턴. 일단 돈 묻어 놓고 한 10년 뒤에 꺼내보자 이 방식에 절대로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20대부터 60대, 70대 선배님들까지 계실 텐데 투자로 돈 벌고 싶으면 지금부터 메모해 두세요. 시대의 흐름에 투자해라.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25년 지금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코인 초창기에 돈 벌었던 사람들만큼 벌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제가 이 시대의 흐름 투자 방법 알기 쉽게 핵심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무슨 투자를 하고 계신지 아시나요? 우리 대한민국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젊은 친구들이 하고 있는 투자는 바로 밈코인 투자입니다 밈은 2030세대를 대변하는 MG세대의 결정체라고 볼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장 유튜브 쇼츠를 둘러봐도 무슨 무슨 챌린지, 누구누구 따라하기, 갑작스레 옛날 노래가 소환돼서 인기를 끌거나 휴대폰을 계속 넘겨도 사람만 다르지 같은 취미나 행동 패턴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밈입니다 SNS, 트위터, 인스타 등에 이르기까지 대중적 매개체를 통해 누구나 손쉽게 즐기고 따라하는 콘텐츠. 이 유행의 흐름이 곧 대중의 관심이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돈입니다. TV에서도 만나보셨던 이슬리백 챌린지 국내 한 초등학생이 일으킨 최대의 유행 마라탕 그 이후 세계적인 챌린지를 만들어낸 티톡 스타 미국의 찰리 디아멜리오가 밈 영상으로 최근 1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 무려 약 209억이었습니다 요즘 자라나는 어린아이들한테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유튜버라고 대답합니다 크리에이터라고 하죠 본인이 유행을 만들고 대중의 관심을 끌고 그 누구에게도 제약받지 않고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그리고 시대를 이끌고 있는 2030 젊은 층들은 민코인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로또 복권 한장살수 있는 5천원부터 기껏해야 친구들에게 술한잔살 정도 5만원, 10만원으로 리스크는 최대한 줄여가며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는 투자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제 예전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거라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민코인 투자 결코 우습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국내 현금 부자 22위 안에 드는 아모레퍼시픽 회장을 제치고 당당히 그 위치에 등극한 인물이 바로 민코인의 선두주자 시바이누코인 투자자였고 이 인물의 경우에는 천만 원이라는 돈을 투자해 7조 9,900억 원을 벌었습니다. 10만 원으로 40억, 만원 투자했는데 4억 8천만 원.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도지코인으로 시작해 시바이누 페페코인, 심슨, 봉크 등등 새로운 유행을 이끌어낼 민코인들은 투자자에게 단순히 수익이 아닌 부자가 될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신분 자체가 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민코인은 가치가 없다. 회사가 어딘지도 알수 없다. 비전 없는 종목에 내 귀한 돈 넣을 수 없다. 이게 오래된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꽉 막힌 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알트코인은 과연 비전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ETF 혹은 설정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종목은 모두 사라진다고 설명드린 겁니다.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힌트를 드렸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더 해드린다면 이미 우리 같은 서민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방법은 도지코인으로. 잘 알려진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이해한 소수들 그렇지 못한 대다수 인원들이 있었을 뿐이죠. 도지코인으로 이해하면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 도지코인 현재 70조 이상의 시총을 자랑하고 있는 알트코인이죠. 이 종목은 과연 어떤 비전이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몰려 있는 걸까요? 향후 테슬라를 결제할 수도 있어서 트위터 X의 새로운 결제 수단이 채택될지 몰라서 아니면 정말 화성에서 쓸 화폐가 될 테니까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코인을 폭등시킨 이유는 코인 자체의 기술력에 큰 의미를 두지 말라는 이유가 첫 번째고 가치라는 것은 대중들이 정한다는 것이 그두 번째였습니다. 즉 회사가 만들어낸 가치에 대중들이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대중들이 만들어낸 가치에 스스로 투자하는 것이 이 시대에 걸맞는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어떤 비전이나 기술력 하나 없이 귀여운 강아지 얼굴 떡하니 박아 놓고 대중의 열광을 이끌었던 도지코인의 시작이 일론 머스크였을지는 몰라도 그 이후에 쏟아지기 시작한 시바이노, 페페, 그리고 최근에 900배 이상 넘게 올렸던 트럼프 대통령의 마가코인까지. 마치 인기 많은 유튜버들이 조회수가 올라가고 그로 인해 수익이 발생하듯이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관심을 끌어올려 큰 돈을 벌어가는 시장이 지금의 시대를 이끌어가는 새로운 투자 방식이라는 겁니다. 22년부터 이어진 하락장, 기존 대형 거래소 알트코인 투자자들, 저점이라도 잡자며 손가락 빨고 있던 시절, 민코인 투자자들은 수억, 수십억을 벌어들여 삶의 질을, 를 한층 높여갔었습니다. 매번 강조드리지만 단순히 5천원, 만원을 투자해서 하룻밤 만에 천만원, 1억을 버는 시장은 실제로 이곳에 존재한다는 이야기죠. 저 역시 7년간 트레이딩에서 차트 분석으로 벌어들인 돈보다 생각없이 넣어놨던 이 민코인 투자의 수익금이 수십 배를 넘겼기 때문에 이 투자 방법에 대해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으면 혼자만 하지 왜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어요. 아무리 알려드려도 하시는 분들만 합니다. 왜냐? 해외거래소 진입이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너무 어려워. 그리고 수많은 민중에서 어떤 종목에 관심이 많이 쏠려있는지 골라내는 거 역시 너무 힘듭니다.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 감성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것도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큰 돈을 보유하고 있는 40대부터 70대에게 가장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시장은 한동안 물반 고기반 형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낚싯대만 던져도 가만히 있으면 고기가 올라오는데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나요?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트렌드에 아주 민감한 극소수의 친구들만 하고 있지, 하지 않는 인원들이 더 많다는 것도 이 시장이 얼마나 매력적인가 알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민코인은 전 세계 상대로 유행하기 때문에 이 햄스터 코인을 발행한 유튜브 채널은 약두달 만에 3,500만 명의 잠재적 투자자를 구독시켰고요, 탭 수합이라는 코인 발행 채널 이 역시 한 달이 채안 되는 시간에 500만 명의 육박한 구독자를 유치시켰습니다. 기술력이나 회사의 비전 없어도 전 세계의 통용 될 매력적인 캐릭터 하나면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유입된다는게 이 민코인 시장의 장점이라는 거죠 25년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수십 수백배 상승하는 민코인들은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최대 장점은 시총 상위권으로 메이저에 속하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몇 가지 코인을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상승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어피트 한번 볼까요? 나중에 이 영상을 만나시는 분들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이룬 상태일지도 모르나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을 한다는 이유로 전부 다 조정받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멀쩡히 큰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이 계속 개미 털기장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력들의 먹잇감으로 남으실 생각이십니까? 아니면 시대의 흐름에 따라 민코인 투자 리스크를 줄이고 마지막일지도 모를 인생 역전의기에 한번 잡으시겠습니까? 민코인의 투자라는 게제 개인적인 의견은 어찌 보면 총대를 매는 일입니다. 단순히 조회수를 끌어올리기 위해 투자자가 많은 알트코인들을 지목하며 올라간다고 희망 고문시키는 영상을 이제 더 이상 올리지 않겠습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5권 한장살 돈으로 큰 수익을 맛볼 수 있는 진짜 리스크 적은 투자시장. 민코인 투자에 대해 앞으로도 저는 목소리를 높여갈 예정입니다. 이미 투자자 몰릴 대로 몰려 국내에 성장시키고 개미들 설거지나 시키는 현물투자. 저는 이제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내가 만약 만원만 투자해보고 싶은데 어떤 민코인에 투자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해외거래소를 사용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아주 특별히 민코인 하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25년 기준으로 글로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는코인 차트입니다. 저는 참고로 비상장 개미꼬시기 같은 종목 절대 다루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제 관심이 몰리기 시작했고 커뮤니티에서도 캐릭터성 하나만 놓고 아주 큰 화제를 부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마 최소 100배 이상은 올려주지 않을까 생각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이 종목을 기존 제 구독자 현재 시청자분들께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명이 모자이크 처리돼서 잘안 보이실 텐데 이건 첫 번째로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께 먼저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두 번째로는 광고업자 차단 이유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명도 모르고 거래소도 모르는데 어떻게 공유받을 수 있냐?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딱두 글자 유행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번 영상부터는 광고업자 자 단속을 확실히 할까 하는데 제 핸드폰에 스팸으로 저장되어 있는지 판별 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거래소 기준 고점에 물려 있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신경 써서 가져온 종목인 만큼 많은 분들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투자는 여러분들의 몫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은 기억하시길 바라며 이 윙코인은 소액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점 명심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